안녕하세요. 송정의 전영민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떡국하고 김치하고 나눠주다가 보니 골목에는 차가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골목에서 짧은 영상을 여러분들께 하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사람들 좀 이렇게 많이 나눠주고 차로 다니면서 많이 나눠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골목에 다니면서 제가 지금 나눠주고 있거든요. 골목에 어떤 집에 나눠줬나 하면은 이 집에 나눠줬습니다. 요런 집에 나눠줬거든요. 굉장히 불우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짧은 영상이지만 여러분들이 많은 응원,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분들, 저는 오늘 실방이 아니고 아주 짧은 영상입니다. 자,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